안녕하세요, 베이스볼엠입니다. 아, 박스 멋있네요. 다이아몬드 프로크라운. 오늘은 특별한 글러브입니다. 왜냐? 아, 좌투거든요. 좌완 음, 어, 올라운드 글러브. 강원도 원주시에서 아, 양무영님께서 주문해 주셨고, 짜잔. 아, 네. 글러브 주머니가 최근까지는 에, 제, 제 다이아몬드 게 아니고 다른 재고가 없어서 그랬는데, 지금부터는 또 제대로 다이아몬드 어, 글러브 주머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좌투 오른손에 끼는 거죠. 오른손에 끼고요. 예, 요렇게. 일단은 언제나 그랬듯이 가죽도 좋고 도톰하고 탄탄해 보이고, 전 요게 가장 마음에 들긴 해요. 반짝반짝. 근데 좌투를 shaping하기가 사실 어렵습니다. 오른손잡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볼매가 지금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. 볼매. 잠시 후에 아, 볼매부터 작업을 해볼까요? 그러면은 어, 뭐 특별하게 어, 지금 저 실사용 각잡기 신청해 주시지 않으셔서 기본 각잡기만 해서 나갑니다. 그래도 공은 잡으실 수 있을 정도니까, 자, 이제 볼집부터 한번 어, 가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오른팔이 이게 어제 집에 일이 좀, 일을 좀 하다가 지금 완전히 맛이 갔어요. 그래서 원래는 오른손에 끼고 shaping을 해야 되는데 오늘 양손으로 하겠습니다. 오른팔에 지금 힘을 못 줘요. 아, 힘을 못 주니까 힘드네요. 아, 아파. 어우.
아, 저번 영상에 편집을 잘못해가지고 다 날려먹기도 하고, 아, 마음이 아픕니다. 아, 그래서 오늘은 수시로 끊어가면서 기본 각잡기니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고요. 끊고 스팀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반대라서 되게 어색합니다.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고 제가 찍으면서 각잡기 작업하는 이후에는 거의 처음이에요. 예전에는 가끔 있었고 최근에는 없었는데 그래서 조금 어색합니다. 그리고 shaping 할 때, 볼집 shaping 할 때 가장 힘들어요. 소위 말해 삑사리라고 하죠. 이제 딱 치는데 이제 어, 잘 안 되는. 그리고 어저껜가 그저께 이제 댓글에 스팀 작업 보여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스팀기가 저 멀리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에어스팀이라고 이제 제가 이제 쓰는, 이제 뿌리는 스팀기는 어 아주 잠깐 씁니다. 몇 초? 그리고 또 이게 달궈질 때까지 이제 스팀이 나올 때까지 조금 걸리고요. 그러니까 뭐 그 사이에 뭐 녹화 버튼 누르고 누르고 뭐 하는 게 조금 이렇게 그렇게 된 거죠. 의도를 제가 뭐 이렇게 찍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. 간혹 나옵니다. 예, 그리고 어, 스팀이, 스팀 자체가 조금 작업이, 작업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가장 중요한 요소는 아니거든요.
아, 제가 지금 오른손을 이걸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이거를 어떻게 글러브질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양해를 해주십시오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한번 오늘은 그렇고 내일, 아, 내일 보내드려야 되는데. 아, 더운 날씨도 아닌데 땀이 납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볼매 shaping 하기 전에 한번 잠시 후에 글러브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끼는 것 자체가 되게 어색해요. 네. 이렇게 잠시 끊고 볼매를 이용해서 shaping을 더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볼매로 작업을 하겠습니다. 아, 자, 네, 거의 작업이 됐고요. 지금 엄지가 좀 타이트해요. 그래서 여기 나무를 좀 껴놔야 될 것 같고, 엄지가 잘 안 들어갑니다, 지금. 그래서, 예, 아우, 팔 너무 아프네요. 아, 죄송합니다, 이거. 아. 일단은 촬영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. 내일 촬영을 못 할 것 같아서. 예, 예, 공을, 이것도 잘 안 돼요, 사실. <laughs> 이게, 아, 예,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내일, 어, 나무를 껴놓고 손가락을 좀 늘린 다음에, 어, 마사지 작업을 더 해서 오일링까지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. 예, 오늘 작업 여기서, 촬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요. 자, 아, 그냥 보셔도 어색하시죠? 좀 뭔가.
아이고, 오늘 넥스는 엄청 두드려 맞네요. 아까 잘 나가더니. 자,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또 조만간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